여러분 안녕하세요. 상주 잡초농부 이영택입니다. 예, 오늘은 8월 8일 금요일이고 지금 시간은 11시 10분 전인데 온도가 28도입니다. 어제가 입추라서 그런지 왠지 모르게 가을 바람이 부는 것 같아요. 예, 11시가 넘은데도 아직 28도, 30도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예, 오늘은 무경운, 무농약, 무방제 켐벨포도, 솔직히 말해 가지고 켐벨포도를 내년도엔 좀 정리를 할까 해 가지고 포도를 방치를 했죠. 예. 여기 보이는 이 골은 알속기도 안 하고, 초기에 이제 가지 유인을 위해서 이제 가지 순속기는 했죠. 순속기는 하고 나머지는 그대로 이제 봉지도 안 씌우고 방치해 놨는데, 의외로 포도가 잘 익고 크기도 괜찮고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알이 막 터진 것들은 자기 스스로 이렇게 지경을 떨어뜨려 가지고, 이게 이제 조절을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떨어지고, 그 다음에 새가 많이 와가지고 막 먹고 그럽니다. 예. 이런 것들이 이제 자기 스스로 양을 조절하는 것 같아요. 예. 너무 빵빵하니까 여기도 그렇고. 그런데 제가 원래 좀 느끼는 것은, 이게 제가 이제 삼절 적심을 한다고 마디를 잘랐었죠. 자르고 나니까 이게 알이 너무 많이 이제 착과가 된 거죠. 만약에 그냥 둔다면은 자연스럽게 엉성하게 돼 가지고 먹는 거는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 또 친환경 이제 원래 유기인증을 받았습니다. 여기는 유기인증을 받았는데 그런 것들은 소포장 해 가지고 팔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냥 놔둬도 꽤 괜찮게 됐고요. 예. 제가 이제 여기 한 이제 알속기를 하고 봉지를 씌운 거 한 송이를 이렇게 해봤는데, 뭐 이것도 뭐 그런대로 괜찮고 자라고 있습니다. 포도 농사를 2022년부터 예, 친환경으로 농사 지었는데, 처음에는 친환경 약제를 살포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렇다 해가지고 포도가 아주 잘 된 것도 아니고, 그 이후로는 이제 거의 1500평 밭에 포도를 제거하고 100평, 그렇게 한 160평 정도 남고 나머지는 차요테로 다 전환하고요. 이제 내고를 다양한 실험을 하고 있는데, 뭐 다양한 실험이라기보다는 아예 이제 무투입, 예, 하고 방제도 안 하고, 예, 경운은 물론 안 하죠. 그리고 풀도 1년에 이제 수확기에 한두 번 깎을까 말까 한 정도로 하면서 그냥 놔뒀습니다. 놔뒀는데 가면 갈수록, 예, 갈반병도 작년에 비해서 자꾸 줄어들고, 예, 이렇게 갈반도 줄고, 나무 세력도 안정화되어 가고 있고요. 뭘 집어넣지 않으니까 그런가, 자꾸 포도가 좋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포도를 그만하려고 자꾸 고민을 하고 있는데, 포도가 자꾸 좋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내년도에 한번 더 실험을 해봐야 되겠다 싶어 가지고 포도를 이제 제거를 하기 위해서 밑에 이제 차요테를 이렇게 심어 놨었거든요. 차요테를 심어 가지고 차요테 덩쿨이 자기가 스스로 이제 알아서 저 위에까지 올라갔는데, 이거는 포도 수확하고 그냥 놔둬 보면은 차요테도 먹고 포도도 먹을 수 있는 어떤 계기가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도 한번 해보고요. 문제는 그대로 두면은, 그러니까 적심을 하지 않으면은 포도가 자기 세력에 맞춰 가지고, 예, 알을 적당히 단다 이거죠. 예. 그러면은 아무것도 안 해도 되고 봉지만 씌우면 될 것 같아요. 봉지를 안 씌우면은 좀 가가 지저분하고 새들의 어떤 피해가 되게 많죠. 그래서 봉지는 씌워야 되는 것 같고, 제가 이거 힘들었던 거는 알속기를 하기 싫어 가지고, 예, 알속기를 하기 싫어 가지고 그만 포기하려고 했었는데, 저쪽에 한 가지 한 나무는 그냥 두니까 적당하게 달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게 강포도 농법에서 이야기하는 거하고 세력이 자기 포도 가지가 알아서 수세를 조정하고 열매를 적당하게 착과를 한다는 이야기겠죠. 그러면은 포도 농사가 숨고르기만 하고 그냥 놔두고 봉지만 씌운다면은 해볼 만한 농사가 아닌가. 또 친환경으로 되니까 소포장 판매도 가능할 끼고, 아니면 집에 먹는다 해도 나눔 한다 해도 그런 농사 같으면은 뭐 요 정도 100몇 평은 아주 쉽게 농사 짓지 않겠나. 그리고 친환경으로 판로만 있다면은 그것도 가능하죠. 인건비와 재료가 이제 생산비가 안 들어가니까 아주 좋은 <clears throat> 방법이 아닐까 해서 내년도에는 그냥 순고로기 하고 적심을 안 하고 착과된 이후에 봉지를 씌우는 걸로 요렇게 한번 정리를 해볼까 싶습니다. 하여튼 지금 뭐 방치한 이 포도들이 잘 익어가고 있어요. 예. 큼직하고 뭐 너무 빡빡해서 그렇고 또 새들이 와가 자꾸 쪄서 먹어서 그렇지 뭐 그렇다고 이거 안 익을 것 같지는 않는데요. 예. 크기는 되게 뭐 빵빵하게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기들이 막 터져 가지고 지경을 잘라내는 이런 경우도 있고, 그렇지만 뭐 집에 먹는 데는 큰 이상이 없을 것 같아요. 예. 아들이 이제 지경을 스스로가 떨어뜨리더라고요. 예. 그런데 제가 만약에 적심을 하지 않았었다면 알을 적당하게 했었겠죠. 그래 되면은 봉지만 씌웠으면 됐는데 조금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봉지 씌운데도 잘 되고, 예, 지금 현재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아무튼 켐벨포도 지금 현재 진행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곧 포도가 맛있게 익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날씨가 이제 가을로 접어드는 것 같은 날씨인데, 아무튼 여러분들의 농작물도 다 안전하게 수확될 수 있도록 바라겠습니다. 하여튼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